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205쪽입니다. 민수기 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네, 7장 1절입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최고의 기쁨입니다. 최고의 기쁨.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감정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데요. 어떨 때는 기쁘고 또한 즐겁고 행복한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저희 집 아이들을 보니까 아이들이 언제 제일 기뻐하느냐 보니까 받을 때 제일 기뻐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받았는데 한가 하나를 가지고 받게 되면 싸우게 됩니다. 뭐 이건 네 거네 내 거네 막 이렇게 싸우게 되는데요. 목사집 딸들이 이렇게 싸우는 거 볼 때 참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근데 싸울 때 이렇게 둘 때 어떻게 하면 싸움이 정리가 될게요? 아, 너도 사줄게. 똑같은 거 사줄게. 이러면 정리가 됩니다. 근데 아이들은 받을 때 행복을 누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모는 어떨까요? 부모는 줄 때, 줄 수 있을 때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즉, 최고의 기쁨은 무엇이냐? 받는 것도 기쁨이 있지만 무언가를 줄 때, 누군가에게 줄 수 있을 때 그것이 참 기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냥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냥 우리 아이들에게 주는 것이 기쁨인데요. 하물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얼마나 큰 기쁨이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 마땅히 내어 드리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 감독들이 바친 헌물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좀 살펴보시면 이들은 수레 6대와 소 12마리를 드렸습니다. 3절에 보시면 두 사람의 수레 한 대와 지도자 한 사람이 한 마리 소를 바쳤다라고 기록합니다. 또한 이 지도자들은 하루에 한 번씩 한 사람씩 봉헌물을 드렸습니다. 이 내일 살펴볼 본문의 봉헌물과 관련된 드린 날과 드린 지파의 지도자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지도자들이 헌물을 바친 이유가 나옵니다. 왜 헌물을 바치게 되었는가? 2절에 보시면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로 기록합니다. 근데 주어가 빠져 있는데요. 감독된 자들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들이 드린 헌물은 어떻게 해요? 자발적으로 드렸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드린 헌물은 성막이 이동하는 데 필요한 부분들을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드린 것이냐? 명령에 의해서 드린 것이 아니라 그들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민수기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민수기는 척박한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척박하고 황량한 광야의 길, 이 길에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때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무엇이 필요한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없는 땅이기에 내 것을 챙겨야 되고, 척박한 땅이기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끝까지 지고 걸어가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때, 이 척박한 땅을 걸어갈 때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지고 걸어간다면 마지막은 그마저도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지도자들은 과감히 하나님께 자신의 것들을 내어놓았습니다. 그것도 그냥 내어놓은 것이 아니라 풍족하게 내어놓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초등부 아이들하고 같이 가르칠 때 그 가사를 나눈 적이 있는데요. 그 가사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고 지고 움켜쥐면 무엇을 받을 손이 없을까요? 하나님께 은혜 받을 손이 없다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지고 지고 지면 살아가면, 정말 열렬히 지고 살아가면 아, 내 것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아무것도 남겨지지 않는 그 욕심만이 나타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없기에 붙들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기에 손에 쥐려고 하죠. 그러나 그마저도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고린도후서 3장 5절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우리의 만족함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그 만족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의 최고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드릴 수 있을까요? 누가 나눌 수 있을까요? 그것은 풍성한 사람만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풍성함은 질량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받은 것이 있고 내가 받은 것에 감사하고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는 사람만이 마땅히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귀한 것들을 드릴 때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누릴 수 있을까요? 만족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이기에, 하나님 것이기에 마땅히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당연한 처사이고 그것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 당연함을 하나님께서는 또 어떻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까요? 빌립보서 4장 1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기쁨으로 내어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 마땅히 하나님 것을 돌려드려야 함에 돌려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고 살아가는 것이 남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 함께하는 이 걸음에는 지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지고 사는 삶이 아닌 드리고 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셨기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기에 마땅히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고, 마땅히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선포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 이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그 드리는 삶의 그 기쁨의 삶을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도 한 날을 주시고 이 기쁨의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의 첫 시작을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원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쥐고 쥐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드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그 풍족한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꼭 기억함으로 오늘 하루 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받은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실 때 먼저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한 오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